오. 천무 다연장 로켓 케이 이백삼십구. 특징, 백삼십 킬로미터에서 이백구십 킬로미터 이상 사거리, 다양한 탄두 운용 가능. 장점, 빠른 이동성, 다탄두 공격 가능. 북한 반응, 전방, 군단 포병 진지를 초토화할 수 있어 전면전 시 위협적. 사. 킬 체인 시스템. 정의, 북한의 미사일 발사 조짐이 보이면 선제 타격하는 시스템. 무기 구성, 정밀 타격용 미사일, 정보 정찰 자산 등 포함. 북한 반응 핵심 지휘부 제거 가능성 때문에 극도로 경계. 삼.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기반 장보고 배치 쓰리급 잠수함. 특징, 바닷속에서 은밀하게 발사 가능. 북한이 사전 탐지 어려움. 북한 반응, 북한도 자체 에스엘비엠 개발에 박차를 가할 정도로 위협적으로 인식. 이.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 도입 수량 한국은 사십 대 도입 완료, 추가 도입 추진 중. 특징, 스텔스 기능으로 북한 레이더에 잘 잡히지 않음. 북한 반응, 김정은이 직접 심각한 위협이라고 언급한 적 있음. 일. 현무 미사일 시리즈. 현무포 탄두 중량 이 톤 이상, 사거리 약 팔백 킬로미터. 특징, 지하 벙커 지휘소 파괴용으로 설계된 벙커버스터 역할. 북한 반응, 북한은 이 미사일을 수뇌부 제거용으로 간주하며 민감하게 반응하며 두려워함.